Working around for James. He'll launch. Short. Davis. Offensive. Of LeBron James now on the bench for L.A. Davis. The to lead the Timberwolves. Reeves. Knocked away by Gobert. Davis is there for the loose chain. Candace Parker. Stan Van Gundy. The roller. Gobert. read The Davis just climbed the Stifle Tower. It was asked before. What about defensive player of the year? I'm, right here. I mean average absolute watched by Gobert. Davis makes his move. Shot clock winding down. Connect! You get into the chest of a shot blocker. You don't have to just do that and Gobert. Vincent gives it up. Davis contact from uh, I don't know. This looked like a little leftover USA oh, basketball talk. I right think you're here. right. Edwards D's up. And 11 fewer turnovers. There's your 19 shots. Davis. Bolter. Dodger community. An AD right here, utilizing his. Son. Davis. Over. And the T-Wolves have struggled with AD all night with Gobert. Davis on a handoff for James. LeBron will take and miss the jump shot. The tip it. We are under four minutes to go. Davis, hard drive, off one leg. Eight point game. Cutter, DiVincenzo, by the brow! Anthony Davis, ahead for Reeves. Right here, Anthony Edwards setting up DiVincenzo. A deep, you know what they say. 아 오늘 앤서리 데이비스의 플레이 뭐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누군가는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또 브론리 제임스의 역사를 만드는 순간이 기억에 남을 수도 있겠지만 뭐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하지만 오늘 앤서리 데이비스의 플레이를 보면서 비로소 올 시즌 어, 레이커스의 1 옵션으로 어, 데이비스가 맹활약을 꾸준히 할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 원문에도 나오듯이 어, 앤서리 데이비스는 오늘 짐승이었습니다. 36득점. 그리고, 리바운드 16개, 어시스 4개, 블락샷 3개를 기록을 했고요 야투는 50%가 살짝 안 됐어요. 23개 중에 11개를 기록을 했지만, 자유투를 15개 얻어내서 13개 다 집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 엔즈라는 단어는 공수 양면이라고 이제 쓰일 수 있죠. 네, 38분 동안 뛰면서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쳤고, 곳곳에 본인의 발자국을 아로 새겼다는 뜻이죠. 자, 데이비스는 지난 시즌에 루디 고베어가 아니라 내가 아, 본인이 올해의 수비수상을 받았어야 됐다라고 목소리를 높여왔는데, 아, 루디 고베어의 샷을 블락을 했었잖아요. 마치 어, 내가 사실은 진짜 올해의 수비수였어라고 외친 듯한 어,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자, 그만큼 엔서리 데이비스가 36점 뿐만 아니라 16 리바운드, 또 동료를 살리는 어시스 트 4개, 블락샷 3개까지 아주 인상적인 그런 활약을 펼쳤습니다. 자, 데이비스 플레이 를 한번 볼까요? 네, 데이비스. 자, 이렇게 아, 공격 리바운드를 굉장히 많이 걷어냈죠. 자, 그리고 스텝백. 자, 골밑이 붐비다 보니까 뒤로 쳐지는 장면이고요. 자 여기서도 이런 장면을 보시면 그냥 주워먹기를 한것 같지만 한번 돌려볼게요. 오스틴 이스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앤서니 데이비스는 제이제레디 어, 감독이 올 시즌에 3점을 많이 시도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위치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었지만 여기서는 이제 스크리너가 아니라 리바운드로 변신을 하죠. 음, 그리고 나서 골밑으로 열심히 들어갑니다. 자, 루디 고베어는 이미 이선 블라커로 떴기 때문에 앤서리 데이비스는 루디 고베어 없는 상황에서 신장의 우위, 그 다음에 보드 장력의 악 우위를 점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패스를 잡자마자 골밑 득점으로 마무리를 하는 장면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라 패스를 받아서 곧바로 골밑 득점이고요. 이 장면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루디 고베어는 아예 뒤에 AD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자, 그런데 곧바로 잡자마자 트핸드 슬램을 올라가는데 여기서 앤서리 데이비스가 몸을 비스미 틀어서 오른손으로 블락을 합니다. 네, 보통은 상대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블락을 많이 하는데 오른손으로 딱발라 버리는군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뒤로 물러나면서 포물선을 높게 그리면서 두 점이고요. 자, 여기서 블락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도 포물선을 높은 선수지만 더 높은 아치를 그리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앤서리 데이비스가 왼쪽으로 스윙스텝을 밟으면서 그쵸 스윙스텝 밟으면서 몸을 완전히 부딪혀 놓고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앤서에드워즈에게 뭐 약간의 트래쉬 토크를 가했고요 자 업스크린 이후에 자 이런 장면 제제 j 레디 감독이 제일 좋아할 거예요 요정면 한번 볼게요 달튼 크넥트에게 더블 팀을 갑니다 지속적으로 미네소타의 수비는 크넥트가 어, 투맨 게임을 할때 달튼 크넥트에게 더블 팀을 갔어요. 이건 크랙트에게 3점을 주지 않겠다는 뜻이고 또 앤서리 데이비스가 커리어를 통틀어 놓고 봤을 때 3점이 좋은 선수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미네소타 수비는 미스 커뮤니케이션이라기보다는 그냥 앤서리 데이비스 오픈 그냥 뭐 던지게끔 놔둘게라는 수비 플랜에 저는 가깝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데이비스는 어, JJ 레디 감독이 부임하면서 3점을 많이 주문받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 정도의 와이드 오픈이면 당연히 던져야 되죠. 그런데 또 본인이 고민할 수 있습니다. 어? 파고 들어갈까? 그런데 그 과정에서 실책이 나올 수도 있고 또어 내가 과도한 동작을 통해서 오펜스 파워를 범할 위험도 있죠. 그냥 기회가 나면 롱샷을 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립을 주시하면서 아주 안정적인 릴리즈로 석점을 집어넣고요. 자 여기서는 단테 디비전즈이 사이드 스텝이잖아요. 스텝백이 아니라 사이드 스텝을 그냥 블락하는 장면인데 미스매치가 되더라도 앤서리 데이비스는 미스매치 공략 대상이라 보긴 어렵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뭐 곤란하고요 자 줄리어스 랜드를 상대로는 사이즈의 우위를 살렸고 자 저는 이 장면에서 앤서리 데이비스의 천부적인 리바운드 감각에 정말 깜놀했습니다 깜놀 자 전형적으로 지금 내일 쪽에서 펼쳐지는 2대1 플레이죠 자2대1 플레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앤서리 데이비스는, 어, 스크린에 대한 동작이 끝났기 때문에, 어 르브론 제임스가 어떤 플레이를 할지를 지켜봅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슈팅을 던지는데, 앤서리 데이비스가 곧바로 들어가지 않아요. 슈팅을 던지는 타이밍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줄리어스 랜드, 루디고베어 아무도 막지 않으니, 내가 달려들면서, 어, 공격 리바운드를 잡는 장면이죠. 굉장히 기본기가 좋다는 증거입니다. 네, 그리고 다시 앤서리 데이비스 아까 3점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퍼스트 스텝으로 완전히 벗겨내지 못했어도 어려운 샷을 성공을 시켰고요. 자 여기서도 단티 디빈 젠조의 베이스라인 컷 바로 블랙을 해버립니다. 자, 이런, 어, 수비에서의 좋은 장면들이 속공으로 연결이 되고, J.J. 루레딕 감독은 레이커스의 공격이 빨랐으면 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앤서리 데이비스의 이런 이선 블락, 그 다음에 또팀 디펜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는 장면입니다. 자, 앤서리 데이비스는 저는 늘, 어, 이야기하기로 투웨이 플레이어. 공수 겸장, 양수 겸장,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 앤서리 데이비스가 한 번쯤은 최전성기 때, 뭐 지금도 전성기긴 합니다만, 1993년생이니까. 더, 어, 신체적으로 나이가 젊고 에너지의 단계가 높았을 때, 한번 정도는, 어, 올해 수비상을 탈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그때마다 좀 부상이 아쉬웠었죠. 자, 하지만, 어, 레이커스에서 보여주고 있는 앤서리 데이비스의 컨디션은 올시즌이 가장 뛰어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일단 지난 시즌에 76경기를 뛰었잖아요. 6게임밖에 결정하지 않았고 올림픽도 다녀왔습니다. 자, 그런데 프리 시즌에서도 무쌍을 찍었어요. 전체 득점 3위 그리고 첫 경기에서 36득점 16리바운드 어마어마한 활약을 펼쳤는데 본인의 통산 100번째 25득점 15리바운드 경기였기 때문에 또 팀이 이겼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다만 어, 레이커스의 3점은 좀 다소 어, 우려스러운 수준이긴 했어요. 30개 던졌는데 어, 지난 시즌 레이커스는 3점을 굉장히 던지지 않는 팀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겨우 3 1 개. 그리고 오늘 첫 경기 30개를 던졌고 이 가운데 림을 가른 횟수는 딱 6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3점 성공률이 16.7%. 아 어, 물론 첫경기고 샘플이 한 경기일 따름이지만 이건 JJ 레딕 감독이 원하는 어, 그런 농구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자, JJ 레딕이 끊임없이 얘기했던 건, 레이커스는 반드시 공격에서 3점의 빈도를 늘려야 된다. 3점의 위력을 강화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부분이 30개 중에 딱 5개만 들어가면서, 제가 아까 6개라고 했죠? 3점이 딱 5개만 들어가면서 이 부분에 대한 뭐 과제가 있긴 합니다만, 뭐 이제 겨우 첫 경기니까요. 좀더 지켜볼 그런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앤서리 데이비스가 3점을 뭐 6, 7개 던졌으면 좋겠다. 7, 8개 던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드러냈는데, 오늘 AD의 3점 시도 개수는딱 3개였어요. 아마도 뭐, 동료들이 3점을 더 집어 넣었더라면, 나도 그 흐름에 편승해서 좀더 3점을 많이 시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매 경기 3점을 한두개 정도 넣어준다면, 레이커스의 스페이싱은 더욱더 원활해지겠죠. 자, 앤서리 데이비스 오늘 36.16 리바운드, 개인통산 100번째 25득점 15리 바운드 경기를 만들어냈는데, 오늘 르브론 아, 제임스와 또 브로니 제임스 부자가 NBA 최초로 어, 부자 관계의 선수가 아, NBA 코트를 밟았잖아요. 이 역사적인 날에 더 팀도 이겼습니다. 자 레이커스는 2016년 이후로 한번도 개막전 승리가 없었고, 그리고 어, 레이커스가 뭐 기록을 세웠을 때, 특히나 카리 막돌잡아의 기록을 깨고 여러 가지 르브론 제임스가 이 마일스톤을 세웠을 때 팀이 계속 졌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선수들도 사실 좀 부담이 있었을 텐데 오늘 르브론 제임스가 어, 아들과 함께 코트에 서는 그 대기록의 날 레이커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비스가 이런 얘기를 했죠 르브론 어, 모먼트에 우리가 처음으로 이긴 것 같다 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성, 승리였다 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어, 메이저리그 스타였던 캔그리피 주니어와 캔그리피 시니어가 르브론 어, 부자를 보기 위해서 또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어, 캔그리피 주니어, 캔그리피 시니어는 동시에 부자가 출전을 해서 같은 경기, 같은 날 홈런을 치기도 했었고요 또, 어, 캥그리피 시니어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였는데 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시애틀 메리너스 와 함께 또 단년 계약을 맺기도 했었죠. 자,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또이 캥그리피 부자가 또 르브론 부자를 축하하기 위해서 왔었고, 어, 데이비스의 이야기대로, 어, 모두에게 굉장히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도 뭐 중계를 하면서 또 제가 아들이 있는 입장에서, 아, 르브론 제임스의 마음은 어떨까? 얼마나 벅차올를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또, 브로니 제임스가 가지고 있는 심적인 부담도 크겠지. 왜냐하면 사람들이 비판하고 또 때로는 힐난하는 부분에 대해서 본인도 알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뭐 복잡 미묘한 그런 감정이 들었습니다만 또 그런 순간을 또 제가 중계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제 채널을 통해서 말할 수 있다는 건또 분명히 특별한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확실한 건 앤서리 데이비스가 지난 시즌만큼 건강해야 또 앤서리 데이비스가. 리브론 제임스보다 더 많은 역할을 담당하고, 더 많은 목소리를 내고, 오늘처럼 블락하고 포유하면서, 또 때로는, 어 상대 선수와, 또 상대 선수의 도발에 넘어가지 않으면서, 또 실력으로 맞대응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줘야, 저는 레이커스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이 레디 감독의, 음 코칭 첫 번째 경기도 대단히 인상적이었고, 루이 하치무라의 바뀐 점들, 그리고 달튼 크넥트 16분 동안 5점에 그쳤지만, 잠깐이나마 보여줬던 그 번뜩이는 움직임들, 그리고, 게이브 빈센트의 건강. 자, 이런 점들을 감안할 때, 저는 레이커스에게도 충분히 긍정적인 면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판타지 선수이기도 하거든요. 네, 데이비스 여러모로 모든 선수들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레이커스의 좋은 성적을 위해서는, 앤서리 데이빗의 건강이 필수죠. 네, 첫 번째 경기 앤서리 데이빗의 위력을 잘볼수 있었고 그 위력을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 컨텐츠를 만들었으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새 시즌이 시작됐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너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덕분에 잘 먹고 살고 여러분 덕분에 숨 쉬고 있거든요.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더 낮은 곳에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